어, 오늘 그 명상 속에서 어, 욕심이라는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쭉 얘기가 나왔어요. 어, 그래서 그 중에 이제 가장 이제 기억이 나는 그 해녀들의 물질 얘기가 나옵니다. 아, 해녀들의 물질은 이제 다 아시는 얘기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에, 기억을 되살리면서 이 얘기를 조금 이렇게 연결시켜 볼게요. 해녀들이 물질을 하면서 물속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속에서 이제 해산물, 그 해삼, 멍게, 에, 전복 이것들을 많이 따죠. 그래서 따서 이제 그 올라오려고 하는 순간 그 항상 또 그렇습니다. 아주 큼지막한 전복이 눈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예, 근데 그 전복을 이렇게 에, 쏙 들어가서 잡아 오려고 손을 뻗는 순간 그때 어떤 것이 온다고요? 물숨을 마주하게 됩니다. 죽음의 숨이라고 하는. 예, 그래서 그것이 해녀들 사이에서는 선후배로부터 대대손손 이렇게 전해오는, 그래서 물숨을 절대 쉬면 안 된다. 그런 이제 죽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해녀들의 입장에서 보면은요, 어, 이 바다라는 것이 삶의 터전으로, 그러니까 어, 생계를 유지하고 경제를 살리고 또 우리 이제 자녀들을 교육시키고 하는 그런 삶의 터전으로서 풍요로움이잖아요. 그런데 그 물숨을 들이쉬는 순간 어, 무덤으로 변해버립니다. 바다가. 예, 그래서 그것이 예, 우리가 봐서는 이제 피상적인 얘기로 들리지 모르지만 해녀들한테는 아주 꼭 지켜야 될 불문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내용을 핵심은 바로 어, 욕심에 대한 얘기에 아주 적절한 얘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욕심 중에서도 여기서는 과욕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나친 욕심. 예, 그런 것을 얘기를 하고 있다고 보이고요. 어, 세상을 살아갈 때 에, 적절한 욕심은 필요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아, 어, 금방 이해하실 거예요. 저는 이제 필요하다고 보는데 에, 우리가 과욕이라는 것들을 많이 강조하다 보니까 아, 욕심이라는 것들이 그 단어만 들어도 우리는 좀 죄악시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욕심은 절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욕심을 가짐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 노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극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취를 하게 되죠. 그리고 성취를 하게 되면 우리는 만족감과 행복이 추구가 되고, 그런 것들이 또 기반이 돼가지고 새로운 욕심이 생겨서 그러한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는 선순환적인 그 인생의 삶들을 계속 우리가 만들어가고, 아, 내 인생은 정말 잘 살았다 할 때에 돌아보면 욕심이 그것에 기반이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심이라는 건 한자대로 뭐라 하면 어떻게 되죠? 욕자가 아, 바라다 욕이에요. 바라다 욕. 그리고 마음심. 그래서 단순한 바라는 마음입니다. 욕심은. 예, 그래서 그것은 어, 우리한테 꼭 필요한, 어, 그런 것이고요. 뭐 바라는 마음은 한마디로 다른 말로 하면 희망이잖아요. 희망. 예, 똑같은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가 과욕이라는 것들을 계속 경계시하다 보면 욕심이라는 것이 죄악시로 바뀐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예, 욕심이라고 할 때 우리가, 어, 우리 어르신들이 쉽게 이 얘기를 하면 이제, 에, 그 삼십 분 운동할 거를 한 시간 하고, 이제 건, 걷는 거 할 때 말이죠. 한 시간 반 동안 걸어버리고, 또 파크 골프, 어, 한 바퀴 도는 게 적절한 분이 두 바퀴, 세 바퀴, 예, 어, 오늘 괜찮네, 다섯 바퀴를 딱 돌고 그러다가 또 힘들죠. 그리고 또 헬스장에 가서요, 어, 자기의 적정한 무게가 있는데 그거를 더 많이 들거나 횟수를 또 너무 많이 하거나 그랬을 때 일주일 동안 또 온몸에 근육통이 오고, 그래서 우리가 한 어떤 작용에 대한 반작용이, 부작용이 분명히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과욕이라는 것을 우리가 경계시해야 되는 이유가 또 여기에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드리고자 하는 얘기는 여기에 있는 것이죠. 어, 그 과욕이라는 것을 우리가 조절하는 방법이 뭔가 하는 것이죠. 과욕을 조절하는 방법. 우리는 욕심을 버려야 된다. 우리가 수없이 여기서 하잖아요. 그 욕심은 일반 욕심이 아니고 과욕입니다. 그래서 그 과욕을 버리는 방법은 뭐냐? 욕심을 버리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 이렇게 갖고 싶어집니다. 실제 그래요. 감정이라는 것이 그래서 어려운 것이죠. 어, 그리고 또 누르면 누를수록 또 올라오게 돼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전혀 그러한 방식은 무의미하다. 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예. 똑같은 얘기를 여러 번 반복하더라도 우리의 삶의 근간을 이루는 우리의 삶의 해결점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냐면 알아차림입니다. 알아차림. 예. 이것들을 어떻게 욕심에 적용할까? 그것을 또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는 살면서, 어, 갖고 싶은 것들이 많아요. 이것 갖고 나면 또 다른 것을, 새로운 것을 갖고 싶은 게 계속해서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자체가 단순한 것 같지만은 경쟁에서 꼭 이기고 싶어 해요. 어, 우리 어르신들께서 지금 무슨 경쟁을 하느냐 그러는데요. 실제로 경쟁하고 계실 수 있어요. 대화를 하다 보면 저 친구가 계속 말을 하면은, 아, 나한테는 말할 기회도 안 주고 혼자 다 얘기하는데, 아, 얘기하면 얘기하기 싫어, 뭐 이럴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먼저 말을 하고 싶어 하기도 하고 또 내용에서도 내가 이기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그러한 경쟁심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예. 그리고 또, 어, 이런 것일 것 같아요. 자녀분, 손자분이 예, 이제 또 전화가 오고 안부 전화하다 보면 무슨 얘기 들으면 또 요즘에 무슨 일이 있으면은 또 계속 고민해요. 음, 뭐 대학 진학 문제, 예, 또, 또 아들 부부가 또 관계가 또 잘 좋은지, 또 아들이 이제 저 퇴, 에, 퇴사를 하고 이제 정년을 맞아서 퇴사했는데, 에, 봤더니 요즘에 새로운 사업한다는데 요즘 경제가 안 좋아가지고 요즘 뭐 힘들다는데 이게 뭐 잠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는 한 계속해서 그러한 생각이 떠오릅니다. 그 원인에는 역시 이 욕심과 집착이 거기에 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거를 같이 고민하고 걱정하면 그게 뭐 덜어지나요? 예, 근데 가족이기 때문에 우리는 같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럴 때 제가 말씀드린 이 알아차림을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내가 아, 지금 대화하면서도 아, 내가 지금 이기려고 하고 있구나. 그래서 내 감정이 이렇구나라고 한번 속삭여 보세요. 아니면 말로 해보세요. 그리고 내가 아, 우리 아들이 요즘에 사업이 안 된다고 그래서 어, 내가 지나치게 내가 걱정하고 있구나 하면서 감정을 제가 느껴보세요. 그냥 감정에 집착과 몰입하는 거하고 다릅니다. 아, 내가 걱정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말로 해보세요. 그러면 이것들이 순간에 감정의 변화가 오고, 그러면서 중요한 얘기입니다. 욕심이 가장 적당한 수준으로 조절이 됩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우리가 분노가 일어날 때 알아차리면 분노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적절하게 우리가 견딜 만한 정도로 조절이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그냥 없어져요. 그런 역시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자녀에 대한 걱정도 걱정을 안 하는 거는 무관심한 거고요. 그거는 안 됩니다. 당연히 관심과 또 우려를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 때문에 잠을 못 잘 정도로 몰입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적정한 정도로 내가 아, 내가 지금 걱정하는구나라고 생각하는 순간, 말하는 순간 내가 꼭 필요한 정도의 욕심으로 이게 조절이 된다는 얘기를 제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알아차림이라는 것이 세상의 모든 우리의 감정에서 비롯되는 것들을 하는 어떤 해결점의 출발점이다. 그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네, 오늘 어, 그 내용 중에 제가 이제 알아차림이라는 얘기를 자꾸 드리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 얘기를 또 제가 다시 드리냐면 저도 어, 똑같은 입장이거든요. 근데 직장에서 그리고 집에서 어, 저도 얘기를 하다 보면 그런 것들 많아요. 제가 백 퍼센트 맞나요? 그거 아니죠. 그렇지만 제 위치에서 제가 가장으로서 꼭 해야 될 그런 것도 있고, 또 우리 빌리지에서도 우리 직원들이, 많은 직원들이 각자가 다 생각이 있고 그런 그 개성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마냥 누를 수도 없고 또 무조건 따라갈 수도 없고, 그럴 때 이제 많이 쉽진 않아요. 그럴 때 제가 아, 제 감정을 보고, 아, 내가 지금 화가 났구나 하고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는 순간 제 마음속에서 조절이 일어나는 것이고, 꼭 필요한 만큼. 그렇다고 해서 제가 완전히 갑자기 완전히 편안해져 버리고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그 처할 이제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의 감정의 모드로 바뀌더라. 아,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제가 실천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효과가 있더라. 아, 그래서 우리 성현들이 하는 얘기 속에 알아차림이라는 얘기가 그래서 그렇구나 하는 것을 제가 이해, 이해를 하고 우리 어르신들께 그러한 것들을 제가 이제 공유를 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합니다. 어, 욕심이라는 내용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제 얘기를 나눴는데, 그 내용이 해녀들의 물질을 중심으로 예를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러한 것들에서 중심은 과욕이 문제다. 근데 적절한 욕심은 필요하다. 과욕과 적절한 욕심의 조절을 어떻게 할 것인가? 바로 알아차림이다. 그리고 알아차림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 감정이 아, 지금 이렇구나라고 속삭여 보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어르신들께서 가장 큰 어려움이 있을 때도 무난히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께서 지금의 연세에 가장 집중해야 될 것은 이 명상 중에서도 이 알아차림의 실천이다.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 어르신들께서 순간순간 이렇게 보내실 때요, 어, 매 순간들이 정말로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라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순간이에요. 감정의 순간들이 있다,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방금 말씀드린 그 알아차림의 내용을 한번 기억해 내시고 한번 실천해 보세요. 딱 한 번만 실천해 보신다면 그 내용의 변화를 아실 것이고, 그렇다면 그 순간이 우리 어르신께서 일생일대에 한 번의 변화의 순간이 될 수도 있겠다 하는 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